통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통앤클래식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크래프터 KGXE-600 에이블 통기타를 가지고 영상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국내 성음악기에서 만든 크래프터 기타고요. 크래프터 기타는 초급용이나 중급용 아니면 고급용으로 국내에서 많이 사용되는 악기입니다. 여러분들도 많이 사용하고 계실 것 같은데요. 인기 있었던 갓인어스 모델 같은 경우도 있고요. 여러가지 모델이 많이 사랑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단점 중에 하나가 이렇게 픽업이 장착되어 있는데 2에서 3년 정도 사용하시다 보면은 이 튜너 부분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튜너의 버튼을 한번 제가 눌러 보겠습니다. 튜너의 버튼을 누르면 한번 누르면 켜지고 또 한번 누르면 튜너 부분이 꺼져야 되는데, 현재 이 기타 같은 경우에 한번 누르면 또 잘 안 켜지고 두세 번 반복해서 눌러도 꺼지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렇게 튜너 부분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을 때는 접점 부활제라고 하는 게 있는데요. 전기장치가 이제 올바로 작동하지 않을 때 이런 접점 부활제를 사용해서 수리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접점 부활제를 사용했는데도 불구하고 만약에 수리가 되지 않는다면 스위치를 교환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선 접점 부활제를 사용해서 수리를 해보고요. 접점 부활제를 사용했는데도 불구하고 고쳐지지 않는다면 다음 영상에서는 스위치를 교환하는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러면 튜너를 분리하겠습니다. 이 튜너 같은 경우에는 나사가 하나, 둘, 셋, 네 개가 있는데요. 이 네 개를 풀어주면 이 픽업 본체가 나무하고 분리되는데 이 통 안으로 손을 넣어서 빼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튜너를 한번 분리해 보겠습니다. 네. 우선 스트링을 느슨하게 풀어주겠습니다. 픽업을 빼내기 위해서 안쪽으로 손을 넣어야 되기 때문에 스트링이 팽팽하게 당겨져 있으면 빼낼 수가 없겠죠. 네. 스트링을 풀어주고요. 그 다음에 나사 4개가 있는데요. 이 나사를 하나씩 차례대로 풀어주겠습니다.
4개의 나사를 풀어주면 이렇게 픽업 본체를 꺼낼 수가 있습니다. 픽업 밑부분에 보면 피에조 픽업과 연결된 부분을 빼주고요. 그리고 뒤에 배터리하고 연결된 부분도 빼어주면 이렇게 픽업을 통째로 분리할 수 있습니다. 픽업을 통째로 분리하고 나서 픽업에 나사가 또 있네요. 4개를 또 빼줍니다. 이 픽업의 나사는 좀 작아서 작은 드라이버를 네, 본체의 뚜껑을 분리를 했고요. 뚜껑을 분리하고 나시면 기판이 하나 있는데 이 기판은 안쪽 기판이랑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이거를 살살 이렇게 움직여서 기판을 분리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기판을 분리하시고 그런 다음에 안쪽 기판을 떼셔야지 픽업의 스위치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픽업의 스위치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이 볼륨 노브를 분리해야 됩니다.
예, 두 개의 볼륨 레버하고 톤 버튼을 빼주고 다시 돌려서 안에 있는 이 안쪽에 있는 깊숙이 안에 있는 4개의 볼트를 풀어줍니다. 안쪽에 은색 나사를 풀어주면 자연스럽게 안쪽 기판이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이렇게 나오게 되면 현재 이것이 튜너 버튼입니다. 위에 있는 뚜껑을 떼주고요. 이게 스위치인데 픽업 스위치에 접점 부활제를 뿌려주겠습니다. 충분히 안쪽에 스며들 수 있도록 네 방향에서 골고루 뿌려줍니다. 충분히 들어간 것 같고요. 이 상태에서 여러 번 스위치를 눌러줍니다. 이렇게 눌러주시고 한 번 더 뿌려줍니다. 그리고 다시 버튼을 여러 번 눌러줍니다.
여러 번 눌러주시고 접점 부활제가 쉽게 휘발되는 성분으로 되어 있어서 바로 장착을 해도 큰 상관은 없지만 그래도 전기장치이기 때문에 5분 정도, 5분에서 10분 정도 건조를 시키고 장착을 하겠습니다. 네, 이제 시간이 돼서 조립을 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네, 이렇게 안에 후판까지 다 연결을 했고요. 뚜껑을 닫아주겠습니다.
네, 픽업을 바로 기타에 장착하지는 않고요. 픽업의 전원만 연결해서 튜너 스위치를 테스트해 보겠습니다. 네, 튜너 버튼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켜졌고, 꺼졌고, 켜졌고, 꺼졌고, 켜졌고, 꺼졌고, 켜졌고, 꺼졌고, 켜졌고, 꺼졌고. 네, 이렇게 여러 번 테스트를 해봤는데 한 번에 켜지고 한 번에 꺼지기 때문에 네, 정상적으로 튜너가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갖고 계신 기타 중에 튜너가 키기가 어렵고 끄기가 어려운 기타가 있다면 접점 부활제를 이용해서 살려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다음에는 스위치를 교환하는 영상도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 통화.